인코어테크놀로지 홍경표입니다.
송영환입니다.
네, 오늘은 레프코리아라고 저희 고객사인데 지금 이런 의료용 장비에 사용되는 케이블을 시험하는 케이블 테스터를 도입을 했습니다. 케이블 테스터는 지금 HVX 640 채널 시스템하고 그 다음에 그쪽에서 사용하는 케이블 조립체를 시험할 수 있는 지그, 그 다음에 케이블하고 이렇게 해서 공급이 되는 장비입니다.
네. 네.
요 케이블, 요 지그 같은 경우가 요 케이블 조립체라고 그러나요?
네, 케이블 조립체.
케이블 조립체는 총 600채널 이상 되는 와이어가 연결이 돼 있고, 사실 굉장히 조밀한 와이어 타입으로 된 동축 케이블이죠. 이 동축 케이블로 된 굉장히 조밀한 와이어 타입이고, 사실은 이게 의료 장비 중에 뭐 초음파 진단기나 뭐 CT나 이런 쪽에 매우 정밀한 기기에서 사용되는 상당히 중요한 케이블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동축 케이블.
또 뭐 아마 케이블도 상당히 고가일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그 장비를 시험할 수 있는 저희 HVX 장비고 총 640채널인 장비를 저희가 공급하게 됐고, 네, 관련해서 이 장비하고 뭐 지그나 관련된 내용에 대해서 좀 송영환 차장께서 자세히 좀 설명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일단은 이 장비가 이제 저희 케이블 I의 HVX라는 장비고요. 지금 메인 모듈인 118채널하고 이제 확장 채널씩 118채널씩 이제 확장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512채널 이상에서는 실제 이런 expansion stack이라는 게 추가가 돼가지고요. 이렇게 총 640채널의 HVX 장비가 지금 구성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근데 이제 기본적으로는 HVX가 우리가 저전압 M4나 M3Z나 케이블아이 제품 같은 경우가 그 밑으로 스택을 쌓아가면서 이제 장비를 채널을 증설시키는데, 그 HVX 같은 경우나 HVX 21도 마찬가지긴 한데 500채널 이상 되는 거는 스택을 쌓고 데이지 체인으로 연결하면 이제 그 고전압 시험에서 그 전체적인 절연 특성이 떨어지는 경우가 생기고, 그 절연이나 이런 그 내부 절연이나 이런 특성들을 유지하기 위해서 별도의 어떤 그 본체가 하나 더 있는 거죠. 예, 그러니까 확장 모듈식으로. 그래서 실제 이제 내부 절연 상태를 완벽하게 유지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이제 그 메인 모듈하고 expansion stack 이렇게 분리된 형태로 채널 확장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단은 그 이후로는 실제 이 장비는 이제 고객사에서 실제 제작하는 케이블이고요. 이제 케이블 조립체고, 이쪽에는 이제 ITT의 QH 커넥터, 이쪽에는 이제 CAL 커넥터, 또 Molex 커넥터, 그 다음에 일부 접지들.
CAL 커넥터는 지금 한 커넥터가 몇 핀 정도 되는 건가요?
지금 한 커넥터가 40핀, 네, 요거는 이제 30핀 채널이고.
40핀 커넥터. 근데 지금 상당히 조밀한 커넥터인 것 같고, 네, 뭐 제작하는데도 이 케이블을 제작하는 것도 동축 케이블이다 보니까 굉장히 정밀 작업일 것 같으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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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제 지금 동축 케이블이기 때문에 한 핀은 이제 신호선이고, 한 핀은 이제 다 여기 접지 쪽으로 다 물려 있기 때문에 아마 제작하기는 어려운 작업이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네네네. 그래서 지금 전체 한 이쪽으로는 한 260 채널 정도가 연결됐고, 반대 커넥터에 한 260 채널 정도가 연결돼서 요 조립체를 시험하는 거죠.
한 260채. 네. 네. 네.
지금 보면은 잠깐 풀러 볼까요?
네, 맞습니다. 네.
지금 요 상태의 조립체를 저희가 체결하고
네. 이쪽에,
끼워서 시험할 수 있는
네.
지그도 뭐 지그라고 그러죠. 테스트 뭐 보조물들을 저희가 제작을 했고,
네. 네. 그리고 이 지그는 장비랑 이 IDC 커넥터로 지금 연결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제가 듣기로는 요 지그 같은 경우가 사실은 뭐 저희가 임의대로 제작한 건 아니고 저희 컨셉하고 그 다음에 그 고객사에서 요 케이블 조립체가 실제 장착되는 그 장비의 구조하고 비슷하게 유사하게 만든 거죠.
네. 네.
네, 그래서 그 고객사 쪽에서 이런 형태로 제작해 달라고 요청을 하셨고, 저희가 요 도면을 사전에 제작해서 3D 도면으로 제작해서 고객사 검토를 받은 다음에 요런 어떤 기구물들을 제작하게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렇게 해서 지금 양쪽에 이제 연결할 수 있는 지그가 지금 체결되어 있는 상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장비를 이제 컨트롤할 수 있는 이제 PC하고 모니터가 지금, 네, 그 다음에 VESA mount로 지금 고정을 시켜놓은 상태고, 그 다음에 이제 경광등은, 네, 그래서 실제 패스인지 페일인지를 표시해주는 경광등이고, 그 다음에
PC하고 모니터죠. 경광등. 지금 그 옐로우 주황색은 레디 상태라는 거죠. 네, 시험을 할 수 있는 레디 상태고, 적색은 페일이고 초록색은 그 패스일 경우에 램프가 점등될 거고, 그 다음에 스캐너랑 지금 시험을 하기 위해서 풋스위치가, 네, 풋스위치는 향후에 작업할 때는 이제 바닥면에다 내려놓고 발로 누르셔서 조립을 하고 풋스위치를 누르면 뭐 시험이 될 수 있게끔 되겠네요.
네, 대기 상태입니다. 네, 페일은 패스입니다. 네, 네, 풋 스위치가 네, 네, 바로 시험이 진행이 됩니다. 네, 그래서 한번, 네,
네. 한번 소프트웨어 쪽으로 실제 어떻게 시험되는지, 그 다음에 라이브러리나 이런 것들이 어떻게 제작되는지 좀 간단하게 좀 설명을 해주시겠어요?
네, 아, 네. 실제 지금 요 화면은 이제 소프트웨어를 실행하면 초기 상태 화면이고요. 그 다음에 시험을 하게 되면은 시험자는 이 production 모드로 이제 들어가게 됩니다.
시험자는 production.
Production 모드로 들어가면 실제 여기 지금 매크로 실행이라는 게 있는 상태고요. 그래서 스위치를 한번 눌러주게 되면 시험이 시작이 되고, 이제 케이블을 불러오는 게 지금 화면에 뜨게 되는데, 그때 이제
한번 눌러주면, 네. 케이블 part number를 스캐너로 읽거나 아니면 키보드로 입력해서 할 수 있고, 아니면 마우스로 파일을 선택할 수도 있고요.
직접 입력도 가능합니다. 네.
키보드로 스캐너로 한번 해보세요.
네, 스캐너로 지금 하나 불러오면은 자동으로 불러와지게 되고요.
네.
그 다음에
파일을 읽고, 그 다음에 요 조립체의 serial number를 입력해주고, 네, 입력할 수 있고, 네, 하여튼 뭐, 바코드 입력이 되고, 그럼 이제 바로 시험이
serial number도 바코드로 읽어보겠습니다. 네.
진행이 되는 거죠. 지금 시험 단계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주시겠어요?
네, 일단 시험 지금 진행은 이 케이블에 대해서 저전압으로 wiring, 오픈, 이제 쇼트, 그다음 오배선들을 지금 검사하게 되고, 이상이 없게 되면 지금 같은 경우 하이파 시험으로 넘어가게 돼서 내전압이라든지 절연저항, 누설전류 이런 시험들을 진행하게 됩니다.
하이파 시험, 네. 저런,
그래서 지금 한 핀씩 지금 dwell time이라고 해서 그 고전압을 인가하는 시간은 1초로 지금 네.
1초. 그럼 인가되는 dwell time이라는 어떤 그 시험 지속 시간이라고 할까요?
네, 맞습니다.
인가 시간, 전압 인가 시간은, 우리가 뭐 몇 millisec, 몇 마이크로, 50마이크로부터 뭐 몇십 초까지도, 아니 뭐 180초인가요?
네. 네, 50, 네. 300초까지 가능합니다.
300초까지, 300초까지 인가를 개별적으로 설정할 수 있다라는 거죠.
네. 네, 맞습니다. 지금은 시험이 다 진행되고 있는 상태고, 아마 시험이 완료되면 이제 화면에 이제 패스인지 fail인지 화면에 뜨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보고서가 자동으로 출력이 될 겁니다.
그런 일련의 과정들을 우리가 그 케이블아이 같은 경우는 내부에 스크립트라고 해서 그 매크로 명령이라고 해서 그렇게 어렵지 않은 그 매크로 명령을 사용자가 입력해서 그런 일련의 배치 과정들을 직접 디자인하거나 만들 수도 있고, 네, 하죠.
네. 그래서 실제 매크로로 하시면은 사용자가 이게 수동으로 일일이 해야 되는 작업들을 자동으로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작업자가 좀 손쉽게 사용이 가능할 겁니다.
또 케이블아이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렇게 지그를 만들게 되면 이 지그에 대한 그 라이브러리, 이런 커넥터들을 다 라이브러리로 우리가 등록을 해 놓죠.
네. 네.
등록을 해 놓으면 우리가 이제 이 커넥터 중에 임의 커넥터들을 연결하고, 전체가 아니더라도 연결하고 러닝을 하면 연결된 그 도면들을 장비에서 취득을 해가지고 학습을 하죠.
네.
학습을 해서 그려주고 그 값을 갖고 우리가 일종의 pass fail 조건들을 입력해서, 왜냐면 저항값이 어느 정도 이상이면 fail, 이하면 뭐 패스다, 이런 것들을 입력하고
네. 네.
우리가 그 일종의 마스터 데이터라고 하는 기준 데이터를 만들어서 저장을 해놓죠.
네.
그럼 그 기준 데이터를 갖고 우리가 향후에 비교 시험을 해서 우리가 제작한 이런 케이블들이 정상이냐 불량이냐를 판단하는데 사용하게 되는 거죠.
네. 네.
네, 지금 보고서가 출력이 되죠.
시험이 끝나면 이제 보고서가 자동으로 출력이 되고요.
지금 같은 경우가 상당히 복잡한데 이 pin map이 260개 핀이니까 지금 핀 매핑 커넥터가 지금 요게 지금 요 부분에 요거 커넥터가 지금 요 커넥터를 얘기하는 거죠.
네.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지금 QLC 커넥터라는 게 지금 오른쪽에 있는 커넥터고요.
오른쪽에 있는 거고 왼쪽에 J3, J1, 2, 3, 5, 6, 7 뭐 이런 것들은 지금 요 커넥터가 J6인가요?
네. 네.
네, 잠깐만 J6, J6이 맨 끝에 거, J6, 그 다음에 J7, J8, 뭐 쉴드 케이블, 요거 같은 경우가 U자형 lug인데 지금 이렇게 보시면 지그상의 요 lug가 실제 그림상으로도 이렇게 표시가 됐군요.
네. J6이 맨 끝에 있어요. 네. 네, 그다음 쉴드 케이블. 네. 네. 실제 지금 요 소프트웨어에는 실제 pin map하고 아까 이 라이브러리를 제작하는 그 소프트웨어가 또 추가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제작하는 지금 그 이쪽 레프라는 고객사에서는 우리가 케이블아이 장비하고 그 다음에 소프트웨어 안에서 리포트 옵션하고 그 다음에 pin map하고 커넥터 매핑할 수 있는 옵션을 추가하셨어요.
네. 네.
그래서 그거는 아까 그 리포트에 고객사가 원하는 형태나 고객사가 원하는 로고나 회사 이름이나 이런 것들을 이제 뭐 타이틀을 수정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런 그 pin map이나 커넥터를 디자인하실 수도 있는 거죠.
네.
그 화면 한번 열어보실래요?
네, 맞습니다.
매핑하는 디자인을 보면 지금 요 jig를 만든 게 기존 것들은 이제 케이블아이에서 그 기성품으로 만들어진 커넥터에 대한 매핑이고요. 지금 새로 만든 거는 REP12라는 라이브러리를 만든 거죠.
네. 네. 그래서 실제 이 이름들은, 실제 커넥터 이름은 SS20-30SB인데 J1이라고 지금 되어 있는 부분은 실제 고객사 그 장비에 들어가는 이 reference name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우리가 지금 이 부분에서 hand probe로 케이블아이에 연결된 hand probe로 그 매핑을 찍는 거죠.
네.
찍으면 그 매핑이 여기 자동으로 입력이 되고, 그래서 사실은 요 라이브러리 제작하는 게 한두 시간 정도만 저희 쪽에 교육을 받으시면 고객께서 이런 기구만 그냥 적당히 만들 수 있다면 매핑 만들고 하면 직접 지그들을 제작하는데 크게 어려움은 없을 거로 생각됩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이상으로 저희가 케이블아이 HVX 640 채널에 구성된 요 시스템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예, 감사합니다.